안녕하세요. 톡톡한 경제TV입니다. 경제 호재에 키 맞추기까지 3주 연속 가격이 급상승하고 있는 지역, 바로 2기 신도시 양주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가격, 호재, 신축 아파트, 로또 분양처럼 어렵지 않게 손에 넣을 수 있는 기회의 땅, 지금 양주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1월 22일에 있었던 뉴스입니다. 경기도 양주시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벌써 3주 만에 상승률 1%대가 넘었습니다. 그 이유는 GTX-C의 신설과 7호선 연장 등의 호재가 있기 때문인데요. 양주 아파트는 지난달만 하더라도 가격 상승률이 0.3%를 넘지 않았는데 올해 들어서 양주 최고 상승률을 보여주더니 지난주 1.35%, 이번 주에는 1.27%의 지속적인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주시 공인중개업소에서도 지난해에는 아파트 가격이 거의 변동이 없었고 오히려 떨어지던 시기도 있었지만 GTX-C 노선 등의 호재가 알려진 덕분인지 손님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다고 전해주고 있는데요. KBS 부동산 리브원 주간 아파트 가격 통계에서도 이번 주에 수도권에서 최고 상승률을 보인 1.33% 오른 일산 다음으로 가장 높은 가격으로 상승하고 있는 중임을 통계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양주 중에서 어디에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건 역시 양주 신도시가 아닐까 싶은데요. 현재 양주 신도시는 입주를 하기도 하고 짓고 있기도 하고 분양하고 있기도 하고 분양 예정인 곳도 아직 개발이 한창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양주 신도시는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공사하고 있는 중이며 수용 인구는 58,795세대에서 16만 명이 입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같은 선상에 보면 파주 운정 신도시와 비슷한 위도에 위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큰 호재는 바로 교통호재가 아닐까 싶은데 벌써 두 개나 있어요. 계속 살펴볼게요. 우선 GTX-C 노선 함께 보시겠습니다. 양주 옥정 신도시, 회천 신도시를 가로지르고 있는 덕정역이 GTX-C를 이용할 수 있는 정착역입니다. 덕정역에서 삼성역까지 30분 내로 이용할 수 있게 되며 현재 GTX-C는 18년 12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였습니다. 다음은 7호선 연장 호재입니다. 20년 12월 24일에 올라온 뉴스를 살펴볼게요. 국토교통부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가 23일 도봉산에서 옥정 광역철도 전 구간에 대한 사업 계획을 승인하면서 서울시 7호선 도봉산역에서 장암역과 의정부 경전철 탑성역을 경유해 양주시 고읍지구까지 연결하는 단선 전철을 건설하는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내용을 밝혔습니다.
7호선 연장으로 양주에서는 서울 동북부로 이동하는 출퇴근 시간이 최대 30분가량 단축이 되고 승용차 통행 수요가 줄어 기존 서울 시내에 진입하는 주요 간선도로의 통행 여건 등 경기 동북부 지역의 교통 여건이 크게 개선될 전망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양주 회천지구, 옥정지구까지 들어서지는 않지만 약간의 버스만 이용하신다면 5년 뒤에는 7호선을 양주에서 편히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큰 교통 호재임이 분명하죠. 이번 양주 옥정 신도시에 입주 중인 21년 1월에 지금 입주하는 양주 옥정 신도시 노블랜스 1차 더 시그니처 아파트는 분양가 대비 2.2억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었으며 계속되는 개발로 가격은 꾸준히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게 업계의 전망입니다. 뉴스에서 말하듯이 미분양 아파트도 지금 빠르게 소진 중인데요. 양주 신도시 안에 있는 아파트들인데 현재 입주한 아파트가 프리미엄이 2억 이상 형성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 같은 지구에 미분양이 있는 거 주목해주세요. 전문가의 의견은 경기권 침체가 가격 키 맞추기를 하는 상황에서 신축 단지를 중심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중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이 미분양 아파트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계속 지켜보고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고 톡톡한 경제TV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신도시가 형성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아파트 분양가와 입주는 있을 예정입니다. 이 물량은 소진할 만한 수요처가 있을지 그것 또한 살펴보셔야 하겠네요. 근처에 있는 도시들에서 전입과 전출 인구를 주고받고 있으며 서울 도봉구에서 전입한 인구도 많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세요. 신도시에 대한 발전 가능성과 살기 편안함, 그리고 GTX-C 관련 교통 호재가 전입층을 불러들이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경기도 양주 또한 조정지역 대상지역입니다. 부동산 가격을 잡을 수 있는 정책인지는 모르겠지만 조정지역 이런 부분이 부동산 투자에 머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사실이니만큼 이 부분도 꼭 확인해 보셔야겠네요. 남의 100만 원보다 톡톡한 경제TV 구독자님의 10,000원이 더 소중하니 말입니다. 앞으로도 톡톡한 경제TV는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지 못했던 일반인들은 궁금해하지 않으려 하는 부동산과 경제의 버블, 붕괴, 폭락과 같은 무서운 이야기를 쉽게 풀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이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